자, 이번 시간에는요, 유진로봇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진로봇 관련한 부분들 주가 재료와 모멘텀 체크해봐야 되겠죠. 일단 로봇 관련 섹터의 대표적인 종목으로서 현재 최근에 이슈가 나온 게 뭐냐면 LG전자가 현재 구글클라우드 서밋 서울이 열리는 부분을 주최하죠. 여기서 나오는 부분들이 거대 언어 모델 LLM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 대한 인공지능 음성인식뿐만 아니라 AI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LG 클로이를 선보입니다. 여기에 부분들이 결국은 로봇주 관련 섹터의 흐름을 현재 주도하고 있다. 결국 로봇 관련 사업은요, 실질적으로 국내 대기업과 해외 대기업들이 계속적으로 신사업 관련해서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바로 신사업에 대한 투자 분야입니다. 삼성만 봐도 알 수가 있겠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부터 주요 로봇 관련 주들은요, 급격하게 상승과 모멘텀이 나왔지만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을 거쳐서 결국은 다시 한번 대파동의 상승을 만들 만한 현재 기술적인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와 관련돼서 현재 시장에서 크게 이슈화되고 있지 않지만 이러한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저평가 우량주 또는 현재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에 대한 저점 매수가 현재 기대되는 가운데 유진로봇 종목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렇다면 기술적 분석 차트를 통해서 핵심적으로 대응해야 할 가격 전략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영상을 좀 촬영하면서 많은 질문을 받는 게 결국 이겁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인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느냐. 결국 주식 투자는요, 수익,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종목은요, 조금 세속적이지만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 대응 가격 전략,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솔루션 그리고 답변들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요, 거두절미하고 매수가부터 체크를 해보면요, 기존의 하락 추세선 딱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말고 내려왔죠. 갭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결국 기존의 매물대 이어보면 결국 내려올 만큼 내려왔고 이제는 상승 모멘텀이 나올 만한 구간이구나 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내리기도 힘든 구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차트상 유의미한 상승 전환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바로 RSI의 저점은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갔는데 주가의 저점은 내려갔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나요? 상승 divergence라고 이야기하고, 기술적 분석에서 바로 괴리 현상에 의거한 상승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시그널입니다. 두 번째, 매물대 측면에서 기존의 저항이었던 매물대를 다시 한번 오랜 기간 터치한 이후에 지지 테스트를 완료하고 이제 수급적인 모멘텀이 나타날 수 있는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는 파동값이 나왔습니다. 상승과 가격 조정, 시간 조정을 거쳐서 이제 추세가 돌아가는 패턴의 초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에서 유진 로봇은 매우 매력적인 타점이라고 생각하고요. 핵심적인 지지 및 매수 구간으로서 대략적으로 7,500원부터 7,000원 구간이 눌림 시 매수 타점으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요, 기존의 매물대를 완벽하게 이탈하는 6,000 구간으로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가 매우 중요하겠죠. 현재는 손익비가 좋은 구간입니다. 손절가 6,000원 잡았다면은 먹을 수 있는 폭이 더 큰 구간이고, 1차적으로는요, 기존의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9,500 라인이 1차 목표가로 반절 매도해 주시고요. 이 구간을 뚫어내는 거래량 폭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어때요? 14,000원 구간까지는 2차 목표가 고속도로 뚫린 것처럼 하이패스처럼 열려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1차 목표가 반절, 2차 전량, 이런 식으로 분할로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현재 유진로봇 관련한 주주분들 충분히 물려있는 부분이나 또는 신규 매수를 하더라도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는 거 현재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이렇게 가격 대응 전략들 그냥 투명하게 오픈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요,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면 정말 딱 한 주라도 제가 이야기 드린 타점에 매매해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 자신 있습니다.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보시고 수익 난다면 그냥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찐 구독자가 되어 주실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어서 구독자분들 어떤 혜택들이 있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 봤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학습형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 프로그램 무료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기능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떠한 알고리즘으로 현재 종목들을 추천하는지 그리고 쓸만한지 한번 잠깐 체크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아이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